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이사야 53장 1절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전하되 내가 주님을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요한복음 20장 18절입니다. 깨어라, 깨어라, 우리 땅이여, 너는 충분히 잠들었도다. 하나님께서 네게 행하신 것과 너를 창조하신 목적을 생각하라. 하나님께서 네게 보내시고 맡기신 가장 귀한 것을 생각하라. 그러므로 너는 깨어날 수 있도다. 요한 발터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